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이 주 만에 온다는 것이 삼 주 만에 왔습니다. 아, 주말 농부 하기 되게 힘드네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조그맣게 이렇게 감자싹이 올라왔어요. 제가 멀칭을 하고 간 데와 안 하고 간 데가 있잖아요. 그런데 하고 간 데는 더 싹이 많이 올라왔어요. 비를 한 차례 덜 맞았는데도 어, 비닐이 수분 잠금을 해줘가지고 어, 멀칭 한 감자 두둑이 훨씬 더 싹이 잘 올라옵니다. 여기 안 한 데도 좀 올라오긴 했어요. 보면 아주 이렇게 쬐끄맣게 올라온 감자, 그리고 제법 요렇게 아, 여러 형제가 올라온 감자. 근데 이렇게 옆에 풀도 이렇게 같이 자라고 있네요. 얼른 멀칭으로, 비닐 멀칭으로 덮어줘야 되겠어요. 보시면 제가 한 겁니다. 아, 이게 지금 <laughs> 비가 안 와가지고 이, 이걸 지금 이렇게 지금 멀칭하려고 여기, 여기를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양 사이드로 흙이 이렇게 흩어집니다. 그러면 여기에 멀칭 비닐을 덮고 이 흙을 덮는 거죠. 여기처럼, 여기, 여기 이 부분처럼. 그런데 이 흙, 이렇게 하는데도 이게 너무 힘든 거예요. 흙이 메말라 가지고. 그리고 이게 황토 땅이라 더 힘든 것 같아요. 그래도 꽤 했습니다. 어제 세 개 했어요. 세 개. 어제 왔거든요. 이렇게 하나, 둘, 여기 셋 하고 여기 이제 넷 하려고 하다가 여러분에게 싹 보여드리려고요. 이렇게 검은 비닐로 덮으면 싹을 어떻게 꺼내려고 이렇게 덮느냐. 더 올라와야 돼요, 싹이. 이거 올라오면 비닐 멀칭 덮고서 이게 흙인지 싹인지 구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찢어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더 봉긋하게 힘을 더 봉긋하게 올라와요. 대가 아주 굵게. 그럼 그때 찢어줄 수 있는 거죠. 한번 볼까요? 어, 여기 이렇게 배색 비닐로 그때 잘못 사가지고 이렇게 그래도 한, 한두두 이렇게 해고 갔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싹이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이렇게 찢어주고 있습니다. 지그재그로 심었기 때문에 어, 대충 가늠하고 찢을 수도 있어요. 보시면 흙도 대신, 아니 흙이 아니고 풀도 대신 이렇게 꽤 많이 올라왔죠. 어, 이게 아주 걱정이죠. 하지만 음, 감자가 싹을 많이 올리고 하다 보면 감자 싹이 더 웃자라기 때문에 이 풀들이 어, 대신 그늘져 가지고 잘 못 자라겠죠? 그래서 시골에서는 한 번 더 손이 간다 해도 어, 이걸 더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주말 농부인 저로서는 어, 하나라도 손이 덜 가야 되니까 어, 검정 비닐을 선호합니다. 어, 여기에다가 이, 이 흰 부분에다 흙 덮어주는 것도 일이고요. 이 황토 흙으로 이렇게 덮어준다고 해도 옆에 고랑 흙이 많지도 않아요. 그리고 여기서도 풀이 나더라고요. <laughs> 웃기죠? 이렇게 찢어주면 됩니다. 한 두 개 정도 남길 생각이에요. 어, 딱 적당하더라고요. 키워보니까 하나는 좀 그렇고요. 두 개 정도 남겨두니까 딱 적당하더라고요. 보시면 이렇게 보여요. 그러면 안 보여도 대충 여기 이 사이에 여기 심었겠구나. 그렇게 해서 이렇게 찢어져도 됩니다. 대신 풀부터 자라면 안 되겠죠. 보면 여기 다 보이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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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찢어주면 됩니다. 아, 그럼 이 두둑은 얼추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요. 아, 여기는 마를 심었었는데요. 마싹은 안 보이고 풀부터 자라네요. 보면 마싹이 안 올라왔어요. 아직은. 실처럼 올라오거든요. 마싹은. 작년에 심어가지고 음, 캐지 않은 마싹이, 아니 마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게 얼어 죽지 않았더라고요. 싹을 올렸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되게 춥지 않는 한 그냥 묵혀둬서 어, 한 이 년 정도 키워도 괜찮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그렇지 마싹이 하나도 안 올라왔어요. 아직. 풀만 이렇게 있고 음, 안 보여요.
음, 이제 마저 여기 한 두 둥만 하면, 아, 감자밭은, 어, 반은 농사 진 것 같습니다. 네, 주말농부였습니다. 계속 작업하겠습니다. 내년엔 그냥 멀칭부터 하고 구멍 뚫고 심을까 해요. 어, 서리 피해가 매번 매해마다 걱정되는 게 아니고 이제 빨리 출하하고 싶으신 분들이 너무 조기에 심기 때문에, 어, 서리를 걱정하는 거지. 어, 사월은 비교적 날씨가 따뜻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리고, 어, 제가 가을 감자를 심어봤더니 감자가 추위에도 은근 강하더라고요. 싹은 그렇지 않을 수 있겠죠. 어린 싹이니까. 그래도 제가 볼 때는 흰 부직포를 덮어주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심고 부직포를 한 두세 개를 펼쳐서, 어, 덮어서, 어, 나중에 벗겨버리는 거, 그 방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한 해 두 해 지나면서, 음, 이렇게 요령도 생기고, 어, 생각도 더 깊어지고, 어, 이런 과정들이 재밌습니다. <laughs> 네, 작업 계속하겠습니다. 예.